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진영 대산에 위치한 주천강을 한번 가보겠습니다. 그럼 잠시 후에 주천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주천강에 왔습니다. 드디어. 오, 따신물 포인트 왔어요, 왔어요. 자, 시작합니다. 와, 따 바람 탔어. 이 낚시 되겠나, 내가. 아, 라인 너무 쓸리는데. 최악이다, 최악. 돌을 하나 달아보겠습니다. 어우, 바람 탔어. <laughs> 진짜. 걸린 것 같은데? 어이씨. 와, 저 밑에는 다 얼었네. 바람이 없는 곳으로 가볼까? 좀. 철수. 자, 다음 수산다리로 갑니다. 수산다리로 이동합니다. 가자, 가자. 안 되겠다. 와, 이 뭐고? 12월 23일 회사에서 점심을 먹고 오늘 낚시를 한번 가볼까 합니다. 오늘 가게 될 곳은 낙동강 쪽으로 나갈 건데 일단 최선을 다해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일단 포인트로 도착을 했습니다. 오늘은 태클 3개. 첫 번째 프리 리그, 두 번째 spinnerbait, 자, 마지막으로 세 번째 finesse한 채비 타이니 후크. 물어줄 것 같은 느낌 매번 들지만 스피닝 반응 별로 없습니다만 참 여기가 여름에 정말 핫했는데 가을까지도 괜찮았는데 여기서 렁커도 잡았습니다. 그런 핫한 곳이 겨울이 되면서 고물상이 됐네요. 완전.
오늘은 밀양 쪽에 있는 저수지 한 세 곳에서 네 곳을 둘러보려고 합니다.
여기가 무슨 저수지? 아, 여기는 밀양시 어디 어디 면에 소재한 덕곡 저수지라고 합니다. 저 저수지 가운데 저 이상한 물체 같은 거 보이죠? 저게 다 태양광이랍니다. 저 물 한가운데도 저래 설치해 놨네요. 오늘의 미끼는 프리리그랑 메탈 바이브랍니다. 뭔지는 모르겠지만 오늘은 한 마리 걸릴까요? 겨울이라 요즘은 배스 언니 오빠야 구경하기가 애롭습니다. 걸리라는 그걸 고기나 안 걸리고 뭐.
50cm 수심. 그래, 바닥에 이런 느낌이 들어야지. 위로 가자, 위로. 이니 뭐 어떻게 뛰넘을래 이거. 우와, 씨발 먹고. 우와 씨. 와, 내 놀랬다. 나는 이따가 바닥을 들어 올리는 줄 알았다. 순간 바닥을 들어 올리는 줄 알았다. 우와, 순간 진짜 놀랬네. 지구를 뽑는 줄 알았다, 진짜. 자, 앞에 이 길로 와봐.
와, 하늘에 구름 한 점 없다.
조용히 하지. 낚시하러 <laughs> 방해하러 온 거 비슷해 갖고 진짜. 얘도 얼마나 잡고 싶겠노 지금. 막 프리리그 말고 척하고 싶고 딱 가까이. 아, 보이네. 아, 그래. 라스트 한 번만 더 던져보고 철수하겠습니다. 오늘도 기온 쭉쭉 빠지네. 무엇이 이래? 이게 무슨 일이고. 조행 8일차입니다. 8일 동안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 오늘은 12월 26일입니다. 오늘은 북면 수로 쪽으로 가서 낚시를 해볼 생각이고요. 최선을 다해서 한 마리 볼 때까지 일단 매일 달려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다시 찾았습니다. 자, 지금 메탈 바이브로 시작을 했습니다. 오늘은 바람이 전혀 없습니다. 이제 약간 있는데 낚시하는데 지장 없고요. 오늘은 여기서 배스를 볼 수 있을지. 나이도 안 바란다. 한 마리만, 딱 한 마리만 물어도.